팔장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한 대제사장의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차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은 것 같으니, 이일스대 삶과 모든 것을 산에서 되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첫 언약의 무흠이었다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으셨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제지가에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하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주의 손을 잡고 예급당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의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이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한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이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켜 이르기를 죄를 알라 하지 아니하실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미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세 언약이라 말씀하셨으며, 첫 것은 날 가지고 하신 것이니, 날 가지고 쉬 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